무한 잉크 복합기를 찾고 계신가요? 캐논 무한 잉크젯 복합기 G 이구일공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대용량 잉크 충전이 가능하여 카트리지 교체의 번거로움 없이 최대 육천 매의 흑백 인쇄와 칠천 매의 컬러 인쇄를 지원합니다.
Artlist dot i o.
무게가 약 육 점 삼 킬로그램로 가벼워 설치도 간편하며 USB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복합기 기능으로 프린트, 스캔, 복사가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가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디스플레이와 버튼 조작이 제공되어 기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자녀의 학습 자료를 손쉽게 출력하고 필요한 문서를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복합기가 있어 더 이상 번거롭게 외부에서 인쇄할 필요가 없습니다. 캐논 G 이구일공으로 편리하고 효율적인 인쇄 경험을 누려보세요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